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삼십 년대 식민지 공업화와 대규모 조선소 설립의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무동력 소형 목선의 건조가 주류였던 천구백이십 년대까지의 상황과 달리 천구백삼십 년대는 비록 일본인이 주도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본격적인 근대 조선산업 형성을 위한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우선 만주사변을 계기로 중국 시장이 열리면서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대공황까지 이어던, 이어진 장기 불황이 걷히고 본격적인 호황의 국면이 도래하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는 일제가 지배하는 한반도와 만주, 중국, 화북지역, 타이완 등 식민지 점령지의 N블록 경제권 전역이 절정의 경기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경제가 호황 국면에 접어들면 보다 많은 사람과 물자가 움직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 선박의 수요도 커지게 되겠죠. 조선산업도 호황의 시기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간 국내 주력 조선시장이었던 어선의 경우도 동해안 정어리 조업을 중심으로 한 수산업 활황으로 보다 많은 어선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본격적인 식민지 공업화가 시작됩니다. 경기 호황, 식민지 공업화, 물동량 증가, 수산업 호황, 만주시장이 열린 데 따른 해운업 활황으로 보다 많은 선박이 필요해진 상황이 도래한 것입니다. 조선산업 민수시장의 변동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국내 주력 선박시장인 어선의 동향을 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초 사만 척 수준이던 것이 천구백사십 년경에는 육만 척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일 점 오 배 증가한 것입니다. 선박 엔진 같은 핵심 부품은 일본으로부터의 수입에 의존해야 했지만 주요 시장인 어선이 동력선, 무동력선 모두 양적으로 확대되었기 때문에 국내 조선소는 이전보다 선박 건조의 기회가 많아지고 주요 조선소에는 동력선 건조, 나아가서는 소형 엔진의 자체 제작이 가능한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운업에서도 경제호황에 따른 물동량 증가로 국내 해운회사들의 성장이 빨라지고 이것은 근대 조선산업의 본격적 이식에 보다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물론 대부분 일본인 경영 해운회사들입니다만 천구백삼십 년대 국내 해운회사들은 물동량 증가에 자극되어 대대적인 선박 확충을 시작하였습니다. 확충 방향은 중고선 매입보다는 선박 신조를 지향하였고 가급적 대형 선박을 건조하고 선박 건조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우수한 선박을 확보하려고 하였습니다. 경제호황과 물동량 증가에 대응한 상식적인 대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국내 연안해운 독점회사로 설립된 조선기선 주식회사의 사례를 통해 이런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선기선의 영업 개시 당시 보유 선박은 선박을 빌려서 사용하는 용선을 포함해서 이십육 척 천삼백사십사 톤이었는데 이 중 백 톤 이상 선박은 백팔십칠 톤 화객선 공주호가 유일했습니다. 화객선이란 말 그대로 화물과 사람을 같이 운송하는 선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설립 십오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 년에는 조선기선 보유 선박이 삼십칠 척 오천사백사 톤으로 증가하였고 이 중 백 톤 이상 선박이 열아홉 척에 이르렀습니다. 보유한 최대 선박은 조선우선 주식회사로부터 구입한 화물선 신의주호로 칠백구 톤이었습니다. 보유 선박 수는 열한 척이 증가했고 톤수는 네 배 이상 증가하여 선박 대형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기선의 선박 확충은 중고선 구입 용선도 있으나 주로는 선박을 새로 건조하는 것으로 이루어졌음이 확인됩니다. 천구백사십 년 현재 조선기선 보유 선박 중 열다섯 척 이천백이십팔 톤이 천구백삼십 년대 새로 건조한 선박이었습니다. 다음 표는 조선기선이 이들 새로 건조한 선박을 어느 조선소에서 건조했는지를 정리한 것입니다. 표를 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기선이 새로 건조한 선박은 국내와 일본에서 각각 절반씩 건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총 열다섯 척의 선박을 새로 건조하였는데 이 중 일곱 척이 부산과 마산의 조선소에서 건조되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던 나카무라 조선소, 키쿠타 조선소가 확인됩니다. 즉, 해운업의 활황으로 조선시장이 확대되면서 국내 일본인 경영 조선소가 시장의 일부를 담당하고 있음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건조한 선박보다는 상대적으로 성능과 규모가 떨어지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는 최대 이백 톤급 이백오십 마력의 목조 화물선의 건조가 이루어졌음도 확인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국내 해운회사들의 선박 확충은 당시 일반적인 경향이었습니다. 선박 시장이 커지더라도 기존처럼 그 커진 시장을 일본 본토의 조선업계가 흡수하면 국내 조선업계에 어떤 영향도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커진 시장은 일본 조선업계가 감당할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 결과 민수시장에서 그간 국내의 주요 선박을 공급하던 일본 조선소가 일본 내 수요도 따라가지 못할 만큼 공전의 활황을 맞이하면서 더 이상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반도의 조선소들에게 기회가 온 것입니다. 함정 등을 건조하는 군수시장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일제가 일으킨 만주사변 이후 대륙에서 대소련, 대중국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유사시 한반도의 군함 및 군수수송 선박의 수리를 위한 근대식 독시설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 해군을 중심으로 군부가 이런 주장을 강하게 제기하였습니다. 조선 총독부 역시 천구백삼십 년대에 접어들어 원활한 식민통치를 위한 정책의 일환으로 식민지 공업화를 추진하던 입장에서 군부의 이런 움직임을 적극 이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상공성, 대장성 등 경제관청을 중심으로 조선 총독부의 급속한 공업화 추진에 재정난을 이유로 난색을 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같은 시기 조선 총독부가 강력하게 추진한 청진종합제철소 건설계획의 사례에서 보듯이 일본 정부는 상공성을 필두로 한 경제관청이 극히 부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 내 반대를 극복하고 조선 총독부가 자신이 의도한 공업화 정책을 밀어붙이기 위해서는 군부의 지지가 필요했습니다. 이일육 사건 이후 일본 제국의 국책 결정 과정에서 군부의 힘이 빠르게 강화되고 있었던 것이 이런 조선 총독부의 판단을 확고하게 했습니다. 사실 조선 총독부의 입장에서 보면 식민지 공업화의 군사적 필요성을 강조하는 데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종합제철소 건설과 관련하여 설립만 하면 되었지 그것이 군수용이든 민수용이든 나중에 사용 목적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는 당시 조선총독부에서 공업정책을 총괄하던 식산국장 호즈미 신로쿠로의 말에서도 증명됩니다. 이런 인식은 한반도라는 지역경제의 장래가 아닌 제국 차원의 식민통치 안정이라는 관점에서 공업화에 접근했던 조선총독부의 입장에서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식민지 공업화의 추진과정, 특히 조선산업을 포함한 중공업 육성은 통치적 관점에서 정책적으로 밀어붙이는 조선총독부와 대륙의 군사적 긴장감을 배경으로 한국의 일정한 수준의 군수산업 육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군부의 의기투합으로 전개된 것이었습니다. 특히 조선총독부는 공업화 정책의 성패가 군부의 지지에 달려있다고 판단했으므로 국방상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대륙 전진병참기지 슬로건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정리하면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서 시장에서의 민수와 군수라는 두 가지 방향의 임팩트가 식민지의 근대적 조선산업의 본격적 출범을 가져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전개 방향을 보면 목선을 건조하는 목조선 분야에서는 주로 동력어선을 건조하는 대형 조선소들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등장하고 해운업에 필요한 대형 화물선 건조와 수리, 군함 수리를 명목으로 조선총독부의 주도와 일본 군부, 일본 재벌 자본이 결합한 조선중공업 주식회사의 설립으로 이어집니다.